아, 특별한 끼 썰합시다. 특별한 새 맛집을 찾아다니는 각궁입니다. 이번에는 정말로 특별한 짜장을 맛보러 가는 중인데요. 여러분은 짜장하면 어떤 것이 생각나시나요? 까만색의 짜장면을 떠오르실 텐데 제가 가는 곳은 붉은 짜장, 짜장인데 빨간색의 짜장면을 브랜드한 곳인데요. 과연 빨간 짜장은 어떻게 나오고 맛은 어떨지 영상으로 보시죠. 부평 갈산동에 있는 지점으로 갈 건데요. 갈산역 이 번 출구로 나와서 두 가지 길이 나오는데 대하사철탕 왼쪽 골목 안쪽으로 쭉 들어와서 십 분 정도 걸으면 나옵니다. 안심식당으로 배달도 한다고 하네요.
안녕하세요.
여기가 바로 붉은 짜장을 파는 홍짜장. 메뉴를 한번 보겠습니다. 면 요리는 짜장, 짬뽕, 간짜장, 쟁반짜장이 있는데 매운 홍짜장, 홍짬뽕도 있고요. 볶음밥, 잡채밥, 짜장밥, 짬뽕밥 등 밥류도 있고 세트 메뉴도 있는데요. 여럿이서 같이 시킬 때 이렇게 세트를 하면 될 듯 하고요. 요리는 탕수육, 매운 홍탕수육, 깐풍기, 깐수새우, 크림새우 등 다양하게 있고요. 정식도 있는데 정식을 일 인에서 먹기 딱 좋을 것 같네요. 저는 여기서 일 인 홍짜장에 탕수육 정식을 해서 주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곱빼기, 돈가스 토핑, 눈꽃치즈 토핑, 교자만두도 추가할 수 있어요. 그리고 비교하기 위해서 그냥 짜장면도 하나 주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음료와 주류도 판매하니 원하시면 주문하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토핑은 추가하는데 가격이 많이 비싸거나 하지는 않습니다.
이거랑 단무지랑 금방 튀겨서 드릴게요.
아, 예.
요 정도면은 같이 곁들여서 드시기 괜찮잖아, 양이.
아, 예. 딱 좋네요. 음.
먼저 기본 짜장을 보면 완두콩이 위에 올라갔는데 완두콩이 올라간 짜장은 진짜로 오랜만에 보네요. 양파 올라가 있고 고기는 잘 안 보이긴 하는데 잘게 다져서 들어간 것 같고요. 춘장소스와 같이 면이 있습니다. 한번 섞어보죠. 다 섞었고 한 입 먹어보면 우리가 흔히 아는 그런 짜장 맛이었는데요.
음.
여기는 좀 더 걸쭉한 느낌이 든다? 그 맛이 좀 더 느껴졌습니다. 참고로 먼저 일반 짜장 맛보고 홍짜장하고 비교해보려고 합니다. 추가적으로 고기도 잘게 다져서 먹으면 고기 식감도 느껴지고 합니다.
그 다음에
그리고 이건 정식에 나온 탕수육인데요. 일 인서 곁들여서 먹기 딱 좋을 정도의 양으로 나옵니다. 홍짜장을 볼 건데요. 홍짜장도 완두콩이 올라와 있고 양파, 당근이 있고 한데 확실히 소스가 붉은 빛깔을 띠고 있습니다. 양배추도 보이고, 근데 여기 홍짜장에서는 해물도 들어가 있네요. 오징어, 새우도 보이고 빨간 소스 아래 면이 있습니다. 홍짜장도 섞어보죠. 어, 섞다가 발견했습니다. 엄청 매운 고추를. 아마 맵다는 표시겠죠.
어우, 야, 불향도 느껴진다. <laughs>
다 비볐고 한 입 먹어보면 한 입 먹자마자 반응 보셨죠?
어, 어우. 입이 얼얼할 정도로 매운, 매운 정도인데요. 확실히 사천짜장의 스타일에 가깝습니다.
홍짜장은 사천짜장에 가깝다고 보면 되는데요. 입이 얼얼할 정도로 매운 편입니다.
그 여기에도 고기가 잘게 다져서 먹다 보면은 고기도 느껴져요. 제가 매운 거 먹다 보면은 딸꾹질 나거든요. 이게 그 맵다는 의미예요.
불닭보다는 맵지는 않은데 그래도 제 입맛에는 엄청 맵게 느껴졌는데요.
음. 아,
매운 고추 좋아하시는 분들이 드시면 딱 좋을 만한 그런 짜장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보통 사천짜장이라고 하면 비싸게 받고 하던데 여기는 구천 원으로 나는 싼 편인 것 같아요. 근데 매운 거 못 드시는 분들은 홍짜장은 그렇게 추천해드리지 않을 정도로 엄청 맵다고 알려드리고요.
진짜,
매워도 계속 입안으로 흡입하게 할 정도로 색다르고 중독성이 있는 것 같기도 합니다. 다음은 정식 탕수육. 겉보기에는 찹쌀 탕수육 같고요. 소스에 완두콩, 당근, 양파 이렇게 담겨 있습니다. 하나 먹어보면
음.
겉은 바삭한데 속은 촉촉한 편이었고요.
또 흔하게 먹을 수 있는 탕수육 그런 맛, 그 맛입니다.
근데 우리가 흔히 먹을 수 있는 찹쌀탕수육의 그런 비슷한 소스 맛이었고 평범한 편이었습니다.
소스는 그렇게 달달하거나 그렇지 않고요.
그래도 일 인 정식에 딱 맞는 양이고 홍짜장이든 짜장이든 짬뽕이든지 같이 먹기에 딱 적당한 정도의 그 가격인 것 같습니다.
음.
제가 여기서 먹어보면서 느낀 점은 짜장이나 찹쌀탕수육은 평범한데 메인은 보면 홍짜장인 것 같은데요. 사천짜장 스타일로 불닭볶음면, 사천짜장보다는 덜 매운 편인데 입이 얼얼하게 하는 중독적인 매운맛으로 만약에 입맛이 없다거나 뭔가 특별한 것이 필요하다 싶으면은 정말로 먹기 딱 좋은 메뉴로 추천드리고요.
아, 아,
그리고 국내에서 매운 짜장으로 최초로 브랜드화시킨 중국집인데 앞으로 어떻게 될지 기대가 되고 배달도 된다고 하니 시켜보시라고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다만 매장마다 메뉴 차이가 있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홍짜장에 밥 말아 먹으면 맛나다고 하는데 한번 그렇게도 드셔보세요.
아, 맵다. 아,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오, 요걸 쳐주셨네. <laughs>